십사 일 중요무형문화재전수회관에서 이천십오 강남구 자원봉사자대회가 열렸습니다. 강남구 자원봉사센터는 한 해 동안 소중한 나눔과 실천으로 이웃사랑을 펼친 우수 자원봉사자를 시상하고 이들을 격려하기 위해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. 자원봉사자와 관련 기관 및 단체 종사자 등 이백여 명이 참석하여 봉사활동 영상을 함께 시청한 데 이어 강남구청장 표창 등 예순네 명의 우수 자원봉사자에 대한 시상이 진행됐습니다. 또 연간 자원봉사 시간이 이백 시간에서 오천 시간 이상 누적된 총 육백삼십팔 명의 봉사자들에게 마일리지 인증 배지가 수여됐습니다. 올 한 해 강남구 자원봉사자들은 강남 관광문화 안내봉사, 홀몸어르신 도시락 배달 봉사, 영어 재능 나눔 통역 봉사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발한 활동을 펼쳐왔습니다.